안녕하세요. 내맘대로 다육일기입니다. 오늘은 첫 출근인 만큼 저희 농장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영상에 나오는 비닐하우스보다 더 많은 비닐하우스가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 동은 아빠가 주로 계시는 동입니다. 저쪽 뒤에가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저쪽을 찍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가는 길에는 매직댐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뒤로 가볼게요. 자, 지금 농장의 끝으로 와봤는데 여기 뭐가 있길래 이렇게 CCTV도 있고 철문까지 달아놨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전 외부인이 아니기 때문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소리 굉장히 별로네요. 여기 안을 보면 이렇게 작은 식물들이 주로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애기인가? 약간 유치원 같네요. 지금 뒤쪽으로 와봤는데, 맨 뒤로 와봤는데 쭉 둘러보니까 여기는 금을 취급하는 것 같아요. 금이랑 이제 신품종. 그래서 철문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완전 보물창고 같네요. 이렇게 식물들이 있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귀엽죠? 이렇게 있습니다. 저쪽도 한번 볼게요. 이거 많이 본 식물인데? 여기 진짜 작네요. 애기들인가 보다. 여기도 그림자 이렇게 쭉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판매동에 들어왔는데요. 역시 판매동이라 색깔들이 다양하고 종류도 많죠?
여기서 잠깐! 판매동에서는 주로 무슨 일을 할까요?
이거는 이제 버스로 나가는 물건이라고 하는데 버스로도 물건이 나가나 봅니다. 자, 이렇게 택배로도 물건이 나갑니다. 배송을 보낼 때는 이렇게 포트에 있는 식물을 빼고 흙을 털어서 보냅니다.
주로 포장과 관련된 일을 하는군요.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아는 것들 조금 이 중에서 이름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이거는 이제 피라미달리스라고 하는 식물입니다. 이름이 왜 그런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이 옆으로 가면 약간 징그럽게 생긴 이런 식물이 있는데 이거는 보카사나라고 하는 식물입니다. 징그럽죠? 바로 옆으로 가면 약간 얘는 제 마음에 쏙 듭니다. 예쁘지 않아요? 색깔? 얘는 이제 수연금이라고 하는 식물입니다. 그리고 여기 얘는 약간 솔직히 조금 징그럽게 생겼는데 제 입장에서는 얘는 버클리라고 하는 식물입니다. 버클리. 얘는 이제 꽃향기, 이제 꽃이 피면 향기가 좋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옆으로 좀 가보면 여기 굉장히 소나무 같이 생긴 이런 식물이 있죠? 얘는 이제 소나무송 들어가가지고 소송록이라고 하는 식물입니다. 옆으로 가면 이렇게 있고, 여기 제가 신기하게 생긴 거 몇 개 꺼내서 이름을 잠깐 엄마한테 물어봤는데 얘는 리치 아이맥금? 아이백금? 리치 아이 무슨 금이라고 하네요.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죠? 이 옆에는 자태양 선인장인데 약간 자세히 보면 조금 징그럽습니다. 그래도 근데 확실히 실물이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이 옆에는 약간 야자수 같이 생겼죠? 처음에 딱 보고 어? 이거 야자수 같다 그랬는데 엄마가 이제 인터넷에서 야자수 선인장으로 인터넷에서 자주 팔리는 식물이라고 합니다. 이거 이름은 이제 괴마옥이라고 합니다. 약간 그렇죠? 야자수 같죠? 이렇게 판매도 잠깐 설명해드렸습니다.